밀포드 트레킹의 마지막 날인 넷째 날은 오르내림이 별로 없는 편안한 숲길 이십일 킬로미터를 일곱 시간에 걸쳐 걸어 산행 종료 지점인 샌드플라이 포인트에 도착하여 밀포드 트레킹을 마무리하고 보트를 타고 밀포드 사운드로 이동하여 밀포드 사운드에 있는 산장에서 잠을 자며 다음 날은 한 시간 반이 걸리는 밀포드 사운드 크루즈를 이용하여 피오르드랜드의 황홀한 자연 경관을 즐깁니다. 크루즈가 끝나면 퀸스타운으로 이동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비를 생각하기 어려울 만큼 좋은 날씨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일 년에 비가 오는 날이 이백 일이나 되고 연간 강수량이 구천 밀리미터나 될 정도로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라는데, 밀포드에서 첫날 일 점 육 킬로미터를 걷는 동안 약간 비가 내린 뒤로는 이날까지 삼 일째 맑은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 것은 매우 드문 일로 우리가 복을 많이 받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찌감치 도시락을 준비한 다음 아침을 맛있게 먹고 일곱 시 반에 가벼운 마음으로 트레킹길에 올랐습니다. 이날 걷는 이십일 킬로미터는 아서라는 이름의 강가 숲길로 길은 대체로 큰 어려움이 없는 편안한 길인데, 이곳 지형과 기후의 특성을 반영하여 길 양쪽으로는 잘 자란 나무들이 우거진 숲이 끝없이 이어집니다. 출발한 지 두 시간쯤 지났을 때 보트 쉐드라는 이름의 쉼터를 만나 이곳에서 음료수를 마시며 잠시 쉬었는데, 이 이름은 이 강을 건널 때 보트를 이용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 합니다. 지금은 출렁다리가 있어 흔들리면서 재미있게 건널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맨 앞에 섰던 가이드가 갑자기 서둘러 가버리는 바람에 저는 여기서부터 샌드플라이 포인트에 도착할 때까지 맨 앞에서 가게 되었습니다. 아더강을 건넌 뒤에도 밀포드 트레킹의 종점인 샌드플라이 포인트까지는 갈 길이 멀어 네 시간을 더 걸어야 했습니다. 강을 따라 숲길을 걸으면서 중간에 예쁜 맥케이 폭포나 자이언트 게이트 폭포를 구경하기도 하고 출렁다리를 건너기도 하며 각종 나무들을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었고, 걷는 길은 경치도 훌륭하고 공기도 맑아 걷는 환경은 최상이었지만 이틀 동안 삼만 보 이상을 걷고 나서 일곱 시간 만에 이십일 킬로미터를 또 걷는 것은 어느 정도 지루하기도 하고 꽤 힘든 일이었습니다. 열두 시가 조금 지났을 때 우리는 오래 걸어서 좀 피곤하기도 한데다가 한참 동안 점심을 먹을 만한 마땅한 장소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강가에서 준비해온 도시락을 꺼내 먹게 되었는데, 그때 물가에는 웨카라고 부르는 뉴질랜드 토종 뜸부기가 걸어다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모미 가이드의 설명으로는 영국에서 건너온 쥐나 고양이와 같은 포식자로부터 날지 못하는 웨카를 보호하기 위해 곳곳에 덫을 설치해 놓았다고 하는데, 산책로 주변에는 덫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려고 열심히 걸은 덕분에 맨 앞에서 걸었던 우리는 마침내 오십삼 점 오 킬로미터 밀포드 트레킹을 마치고 오후 한 시 사십오 분쯤 샌드플라이 포인트라고 부르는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의 이름은 마오리 여신이 밀포드 사운드에서 사람들이 사는 것을 막기 위해 풀어놓았다고 전해지는 샌드플라이라 불리는 모래파리에서 따왔다고 하는데, 날아다니면서 물거나 피를 빨아먹는 이 조그마한 모래파리들은 밀포드 트레킹을 하는 동안 많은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어떤 곳에 물리면 빨갛게 붓거나 심하게 가렵기도 하는데, 이러한 증세가 일주일 이상 가는 것도 있었습니다. 샌드플라이 포인트에 사람들이 도착하는 동안 충분히 쉬었던 우리는 보트를 타고 밀포드 사운드라는 인구 백이십 명 정도의 작은 마을로 간 다음 가까이에 있는 마이터피크 롯지라는 산장에 도착했습니다. 그 시간 이후에는 식사 이외에 아무 일정도 없었기 때문에 주변을 산책하고 쉬면서 보냈습니다. 이튿날 아침 식사를 마친 우리는 크루즈 터미널로 이동했습니다. 가면서 보니 사흘 동안 맑았던 날씨가 밤사이에 바뀌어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크루즈 터미널 대합실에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크루즈를 기다리고 있었고, 선착장에는 크루즈를 떠날 배들이 여섯 척이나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가운데 우리가 탄 배는 먼 바다 쪽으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밀포드 사운드는 연평균 강수량이 육천사백 밀리미터나 될 정도로 비가 많이 내리는 곳이므로 비가 오는 것은 너무나 정상적인 현상이라 말할 수 있는데, 우리가 크루즈를 다녀올 동안만 비가 내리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밀포드 사운드는 빙하에 의해 만들어져 내륙 깊숙이까지 이어져 있는 길고 깊고 좁은 수역으로 사운드가 아니고 피오르드입니다. 강 계곡이 빙하와 관계없이 바다에 잠길 때 만들어지는 사운드라는 이름으로 잘못 불리고 있는 것은 초기 유럽 정착민들이 이름을 잘못 붙인 것을 지금까지 그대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피오르드는 주로 노르웨이, 칠레, 뉴질랜드, 캐나다, 그린랜드, 미국 알래스카주에서 발견되며 양쪽에 가파른 바위 절벽이 있는 U자 모양의 계곡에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밀포드 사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날의 밀포드 사운드처럼 길고 좁은 바다 양쪽으로 가파른 바위 절벽이 잘 발달해 있는 피오르드에 비가 내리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그렇습니다. 비가 내리는 족족 바위 절벽으로 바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갑자기 수많은 폭포가 생기게 됩니다. 저는 아침에 비가 내리는 것을 보면서 비가 내리면 불편하겠다고 아쉬워했었는데, 폭우가 내릴 때만 볼 수 있는 피오르드를 따라 늘어선 가파른 암벽을 흐르는 수많은 폭포들을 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불편을 주는 줄 알았던 비가 오히려 행운을 가져다 준 것이었습니다.
The minute it starts raining and then stop pretty much when they
밀포드 사운드는 피오르드랜드 국립공원 안에 있으며 테와이포우나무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지난 이천팔 년 세계 사십 개국에서 이십 개 언어로 운용되고 있는 트립 어드바이저라는 이름의 미국 온라인 여행사에서 세계 최고의 여행지로 선정되었으며 뉴질랜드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로 평가받고 있고 해마다 오십오만 명에서 백만 명의 방문객이 찾아가고 있으며 가장 가까운 인구 중심지에서 멀리 떨어진 위치와 긴 여행 시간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에서 가장 많이 방문하는 관광지 중 하나라고 합니다.
that rock walk is quite dramatic as well. It's really steep. One of the more interesting waterfall, not the waterfall itself, it's the reason this waterfall, this fifty meter waterfall at the Fall, if you move your eyes to the right, you see the shorter waterfall looks a little bit like a butterwell.
이곳에서는 많은 관광객들이 보통 한 시간 반 동안 지속되는 보트 투어를 선택하는데 트램핑, 카누, 그리고 다른 수상 스포츠도 가능합니다. 다만 밀포드 사운드에 있는 숙박시설이 제한적이어서 관광객 가운데 매우 소수만이 하루 이상 머물 수 있고 관광객들은 보통 두 시간 거리에 있는 테아나우나 네 시간 거리에 있는 퀸스타운에 머무르게 됩니다.
Of course, that's the name of the waterfall, the most common name for waterfalls around the world. But this one a little bit special. You can actually see it on the waterfall around here with a beach underneath the thanks to that smaller um, uh, fault line. As the mountains get ripped apart, they all get washed down with the water and deposit underneath Butterwell Falls here. So
밀포드 사운드에 있는 수많은 폭포들의 대부분은 비가 내린 뒤에만 흘러내리는 일시적인 폭포들로 비에 젖은 이끼로 물을 공급받으며 비가 그치면 기껏해야 며칠 동안만 지속되지만 이러한 비와 관계없이 평소에 볼 수 있는 폭포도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보웬 폭포와 지금 보시는 백오십일 미터 높이의 스털링 폭포입니다. 보웬 폭포는 비가 내리기 전인 하루 전날과 비가 내릴 때의 차이를 실감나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탄 크루즈선은 스털링 폭포 부근에서 돌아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반갑지 않았던 비 때문에 불편하게 생각했다가 비 덕분에 오히려 수많은 폭포를 잘 구경한 우리는 다음 트레킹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 버스에 올랐습니다. 다음 트레킹 장소는 북섬에 있는 통가리로 국립공원인데 우리 일정은 일단 퀸스타운으로 돌아간 다음 퀸스타운에서 다음날 아침 비행기 편으로 오클랜드로 가도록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크루즈선에 있을 때 내리던 비는 버스를 이동하는 동안에도 계속 내리고 있었는데 이 비가 또 한 번 멋진 경치를 선물해 주었습니다.
밀포드 사운드에서 테아나우로 가는 길은 높은 산 사이의 계곡을 쭉 따라가게 되는데, 계곡 양쪽의 가파른 바위 절벽에 비가 내리자 갑자기 생긴 수많은 폭포들이 가는 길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날씨가 우리를 즐겁게 해주고 싶었을까요? 계곡을 지날 때까지 줄기차게 내리던 비는 계곡이 끝날 무렵부터 멈추더니 맑게 개었고, 그러자 창밖으로 넓은 목초지가 나타났습니다. 양떼들이 한가롭게 풀을 뜯고 있는 넓은 목초지, 풀만 보이는 목초지, 소들이 풀을 뜯는 목초지도 보였습니다. 위키피디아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유월 현재 뉴질랜드에는 육백이십육만 마리의 젖소와 삼백팔십구만 마리의 고기소가 있었는데, 이를 더하면 소가 천만 마리가 넘습니다. 유제품 생산량의 삼 퍼센트만이 국내에서 소비되고 나머지는 수출되며, 소고기와 송아지 고기의 약 팔십 퍼센트가 수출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국내에서 소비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탄 버스는 테아나우를 지나 와카티푸 호숫가로 난 멋진 길을 한참 달려 밀포드 사운드를 떠난 지 다섯 시간 만에 밀포드 트레킹을 위해 버스를 탔던 퀸스타운에 도착했습니다. 퀸스타운에서는 곤돌라를 타고 산 중턱에 있는 음식점에 올라가 스카이라인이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뷔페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그 음식점에서는 퀸스타운에 있는 여섯 곳의 반지의 제왕 촬영지 가운데 하나인 리마커블스 산과 와카티푸 호수가 너무 멋지게 보였습니다. 퀸스타운에서는 퀸스타운 정원을 둘러보는 것을 끝으로 일정을 마치고 다음날 아침 비행기편으로 오클랜드로 이동했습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을 주시려고 뉴질랜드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들어주신 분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를 드리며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